모든 우주비행사들은 지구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지만 공룡은 관측 모듈에 갇히게 됩니다. 한편 지구에서는 민정이 자살을 시도하려 합니다. 맞아요, 친구들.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에 다가오는 칠 화는 더 흥미진진하고 긴장감 넘칠 거예요. 칠 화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미리 알려드릴게요. 공룡과 이브가 쥐를 관찰하고 있는데 그 모습을 본 박동아가 그들의 상호작용에 이상한 불안감을 느끼게 됩니다. 맞아요, 친구들. 박동아는 공룡과 이브가 화면에서 너무 가까운 모습을 보고 꽤 불안해합니다. 여섯 화에서 봤듯이 박동아와 강태희는 같은 침대에서 하룻밤을 보냈어요. 그리고 강태희가 박동에게 이브랑 사귀고 있거나 이브를 사랑하냐고 물었을 때 박동아는 분명히 아니라고 부인했죠. 하지만 친구들, 이제 박동아가 공룡과 이브가 화면에서 가까이 있는 모습을 보면서 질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말은 박동아가 이브에게 조금은 마음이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박동아는 강태희를 만나 이 관계를 끝내자고 얘기합니다. 맞아요, 친구들. 박동아는 이브를 속인 잘못을 깨닫고 강태희에게 이 관계를 끝내자고 말하는 거예요. 한편 공룡은 몰래 나가서 알들을 확인하려고 하지만 이브가 자고 있는 걸 발견하고는 그녀에게 말합니다. 지구에 돌아가면 다른 사람들처럼 우리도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면 좋겠다 라고요. 그리고 반면 민정은 아이를 낳을 희망을 포기하고 절망에 빠져 다리에서 강으로 뛰어들어 자살을 시도한다. 하지만 이 순간 민정은 병원으로 이송됩니다. 민정은 의사들에 의해 치료를 받지만 깊은 상처로 인해 당분간 의식을 회복하지 못합니다. 한편 최재룡 회장은 공룡에게 민정의 자살 시도 소식을 전합니다. 최재룡 회장은 공룡이 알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고 눈물을 흘리며 공룡에게 모룰라를 가져다 민정에게 다시 살아갈 희망을 주라고 간청합니다. 다음 장면에서 공룡은 최고은에게 민정의 침대 옆에 있는 전화를 가져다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공룡은 민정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모룰라를 가져올 테니 제발 희망을 잃지 마세요 라고 말합니다. 강강수는 공룡의 전화 통화를 몰래 듣게 되고 공룡이 이 임무를 성공하는 걸 보고 싶지 않아서 매우 불안해합니다. 강강수는 이미 이 임무에서 실패했기 때문에 공룡도 실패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강강수는 최재룡 회장이 공룡을 존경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아 합니다. 강수는 인큐베이터 박스에 접근하려고 하지만 비밀번호를 풀지 못합니다. 공룡의 임무를 방해하려는 시도로 강강수는 공룡이 성공하지 못하도록 방해할 계획을 씁니다. 공룡이 모룰라를 만든 것을 알게 된 강강수는 인큐베이터 박스를 열어 모룰라를 파괴하려 합니다. 하지만 공룡은 강강수의 어리석은 행동을 눈치채고 그 후 공룡과 강강수 사이에 치열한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 다음 날 모두가 지구로 돌아갈 준비를 하지만 공룡은 문제에 갇히게 됩니다. 우주 정거장에서 뭔가 잘못되어 공룡은 결국 관측 모듈에 갇히게 됩니다.
이브는 태희에게 정거장의 상황이 악화되고 있고 모두가 떠날 준비를 하며 우주복을 입고 있다고 전합니다. 공룡은 자신이 아직 안에 있다는 걸 알리려고 하지만 박동아는 해치를 닫으라고 명령합니다. 강강수는 해치를 닫으려 하지만 이브는 그를 막고 공룡을 두고 떠날 수 없다고 말하며 그를 구출하려 시도합니다. 결국 이브는 공룡을 구출하고 모두 지구로 돌아갈 준비를 합니다. 하지만 지구에 돌아온 후에도 몇 가지는 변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강강수와 공룡 사이의 앙숙 관계가 계속 이어집니다. 강강수는 최고은을 사랑하지만 최고은은 공룡과 결혼하고 싶어 합니다. 한편 공룡은 이브와 함께 삶을 보내고 싶어 하며 미래 그룹과의 인연을 끊으려 합니다. 자, 친구들, 이게 바로 칠 화의 미리 보기였습니다. 일곱 번째 화에서는 훨씬 더 많은 일이 펼쳐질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